최근 몇 년간 드론 등 무인 이동체 기능 수행의 요구는 점점 복잡해졌습니다. 더 많은 숫자의 드론 비행, 정확하고 넓은 범위의 비행 경로 등 이러한 복잡한 수요를 현재의 기술로 충족할 수 있을까요? 파블로 항공은 현재의 기술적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자연에서 보이는 동물의 군집 비행, 그 메커니즘을 주목했고 이 모든 것을 바꿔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다수의 드론 비행 기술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임무에 최적화된 비행 안전성과 사용하기 쉬운 운용 시스템입니다. 이를 위해 드론들은 더 똑똑하고 자율적이어야 하며 운용 시스템은 더 직관적이며 가볍고 빠르게 작동해야 하죠. 파블로 항공은 군집 비행의 상용화를 앞당기기 위한 다양한 요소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특정 지역의 감시 및 측량, 항공기와 같은 장비 점검을 빠르고 정밀하게, 농업과 방제 분야에서는 운영 비용과 인력을 효율화하고 작물과 약재 특성에 따라 더 지능화되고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. 드론 디스플레이를 최적의 경로로 구현하는 데 이상적이며 배송 및 여객 운송 분야에 대한 커다란 잠재력까지, 그리고 많은 비용과 인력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 더 복잡해지고 일상과 가까워질 안전하고 경량화된 드론 서비스에서는 파블로 항공의 자율군집 비행 기술 적용은 필수가 될 것입니다.